갓 산출된 천연 상태의 다이아몬드 원석은 금강석으로 불리며 전혀 아름답지 않다. 다이아몬드는 천연 광물 중 가장 단단한데 세공 기술이 부족한 고대 사회에서는 다이아몬드를 아름답게 세공해내지 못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고대 사회에서 보석으로 취급되지 않았다. 다이아몬드가 단단한 이유는 무엇일까? 답은 다이아몬드의 분자 구조가 굉장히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다이아몬드의 주성분인 탄소 원자 네 개가 정사면체로 결합해 상하 좌우로 끊임없이 반복된 구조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단단하다. 고대 인도 아라비안 나이트 속 신바트도 그 아름다움에 반한 다이아몬드. 하지만 벨기에의 한 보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 다이아몬드는 세공하기가 어려워 더욱 귀했다. 벨기에 플랑드르의 유대계 보석상 로드비크 반 베르켐이 천사백오십육 년 스카이프라는 다이아몬드 절단 기계를 개발하여 다이아몬드 세공의 기술 혁신을 이뤘다. 베르켐이 개발한 빠르게 도는 둥근 연삭기 날에 다이아몬드 가루와 기름을 섞어 바른 스카이프는 현대 다이아몬드 세공 기법의 기초가 되었다. 베르켐의 업적을 기려 오늘날 벨기에 안트베르펜의 최대 번화가 메이르 거리 초입에 아기 천사와 함께 다이아몬드를 손에 든 베르켐의 동상이 있다. 이후 다이아몬드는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벨기에는 다이아몬드 거래의 중심지로 떠올랐다. 벨기에 안트베르펜은 전 세계 다이아몬드 원석의 팔십육 퍼센트를 가공하고 다이아몬드 나석의 오십 퍼센트를 거래하는 등 오늘날 다이아몬드의 가공과 유럽 내 유통의 중심지다. 세공 기법이 날로 발전하고는 있지만 숙련된 전문가의 수천 번의 손길이 필요한 다이아몬드의 고난도 세공 작업 때문에 다이아몬드의 가격은 비쌀 수밖에 없다.